C'était au temps où Bruxelles rêvait. C'était au temps du cinéma muet. C'était au temps où Bruxelles chantait. C'était au temps où Bruxelles bruxelait. Place de Brouckère, on...
다녀왔습니다. 모임? 왜 이렇게 일찍?
오늘 학원 주말반 단축 수업.
하, 개부럽.
아 진짜 완전 극혐. 수행이 되는데 좋은데 진짜 개노답이야. 개빡쳐.
개공감. 나도 조별과제 할 때 레알 개노답이었다니까? 팀워크 1도 안 되고 묻어가려고 개뺀질거리고. 그렇게 민폐질만 하더니 지 생일이라고 생선 달래.
아 극혐.
개노답? 개빡쳐? 극혐? 생선? 아니 이게 다 무슨 말이야? 우리 애들이 왜 이렇게 거칠게 말하지? 신조어에 언어 파괴, 뉴스만 봤지 우리 애들이 쓰고 있을 줄이야?
여보, 회사 일 있어 간다며.
아, 주말인데 쉬고 싶다. 근데 여보, 그 얘네들 말이 너무 이상하지 않아? 오늘 외식 어때?
게이득? 뭐? 뭐?
아빠가 찾은 맛집이지. 버거집.
<laughs> 버거찜?
별로야?
차라리 김천 가요.
뭐? 야, 밥 먹으러 김천까지 가? 왜 웃지? 아, 성찬 씨, 이거 좀 봐줘봐.
네.
나만 이해 못하는 것 같아서 그래.
김천? 아, 김밥 천국 가자는 거네요.
그래? 아휴, 난 진짜 김천에 가자는 줄 알았네. <laughs>
그래서 수행은 별 문제 없는 거지?
아 몰라. 개짜증나.
엄마, 얘기 들어보니까 콩망각.
야, 너희 둘. 아, 도대체 상대방이 말을 알아듣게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아무데나 개를 붙이지 않나. 온통 줄임말만 쓰고. 육하 원칙에 맞게 말을 해야지.
아빠, 우리야 기자야? 육하원칙대로 기사를 써?
아니, 그건 아닌데. 아, 적어도 주어하고 서술은 호응되게 말을 해야 상대방이 알아듣지.
아니 그냥 수행평가 망했단 소리였어.
아니, 아빠는 뭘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해?
아, 이래서 아빠랑 대화가 안 돼.
야, 너희들이 말을 이상하게 하니까 그렇지. 어? 야, 니네 나가서도 그러면 사람들이 욕해.
아빠 우리 말 이해하려고 하지도 않으면서!
에이, 차장님 너무하셨어요.
아니, 난 못 알아듣겠더라고. 그리고 또 불편하고, 어? 그 말마다 개를 붙여서 쓰는데 개노답, 개짜증, 개극혐. 아유, 듣기 싫어. 아니, 그리고 말을 다 줄여서 하니까 꼭 해석을 들어야 되고.
근데 요즘 애들 중에 그런 말 안 쓰는 애들 없을걸요?
아니, 난 혹시 우리 애들이 그 나쁜 친구 사귀어서 나쁜 길로 빠지는 건 아닌가 걱정했었거든.
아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신조어 몇 개 가르쳐 드릴 테니까 애들이랑 대화할 때 한번 써보세요.
내가 술 살게.
아, 아닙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엄카.
엄카?
엄카. 엄마 카드. <laughs>
이따 퇴근할 때 베라? 오케이? 왜? <laughs>
아빠가 쓰는 거 맞아?
당근. 베라가 좋아, 빠바가 좋아?
<laughs> 난 베라.
나도.
오케이. 먹고 싶으면 알려줘.
맛있어.
응. 근데 아이스크림 되게 오랜만이다.
그러게, 당신 웬일이야?
사실 너희들한테 할 말이 있어서. 그 요즘 너희들 쓰는 말이나 카톡 대화 보면서 그 혹시 잘못된 길로 가는 건 아닌가 너무 걱정되더라고.
레알? 아빠 진짜 그렇게 걱정됐어요?
그래. 그 오죽하면 내가 송인턴 붙들고 물어봤겠니? 근데 그게 요즘 애들 유행어 개념이고 그 너희들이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걸 알았어.
아빠가 우리 이야긴커녕 그냥 덮어놓고 나쁜 애들 취급하는 것 같아서 요즘 솔직히 아빠랑 얘기하기 싫었어.
그 아빠가 먼저 너희들을 이해해줬어야 했는데 미안하다.
이래서 대화가 필요한 거야. 그치?
혼날래?
왜 빼박? 아니, 확실한 거잖아.
아, 나 진짜.